믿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주의 은혜로 우리를 지켜보호하시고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 우리가 호흡하며 우리의 첫 호흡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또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주님 그것을 나의 은혜로 주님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서 하나님 더욱더 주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그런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오직 코람데오의 삶이 살아가길 소망하는 귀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에 함께 하시고 주님 언제나 주님 눈앞에서 주님 그 가정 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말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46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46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소천 광고입니다. 차경희 권사님이 어제 저녁에 소천하셨습니다. 빈소는 참사랑병원 장례식장이며 오늘 오후 2시에 입관 예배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2시에 입관 예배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시간을 내셔서 함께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서 3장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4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34면에 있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서 3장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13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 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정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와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이유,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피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한 이 본문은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라고 하는 그런 바울의 권면이 기록된 2장 13절부터 17절까지, 그리고 바울 일행을 위한 기도를 부탁하는 3장 1절에서 5절까지 이 말씀으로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표면적인 가르침 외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영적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미혹과 환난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에 우리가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마지막 때에 대한 그런 내용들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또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는 그 멸망하는 자들, 그 불법한 자들에 대해서 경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러한 미혹과 두려움의 상황 속에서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고 또 믿음 위에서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 이유들에 대해서, 우리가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의 창조주이시고 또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죠. 우리는 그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태초부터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복음, 그 진리를 믿게 된 것도, 그리고 또 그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 그리고 성령의 다스림 속에서 우리가 거룩한 성도로 부르심 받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그냥 우연히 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안에 있었던 것이죠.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그리고 여러분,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그 계획은 그분께 택하심 받은 우리가, 그분께 부르심 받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힘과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미혹하고 또 우리를 어려움에 처하는 그런 상황과 환경들이 올 때마다, 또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하는 상황과 환경들이 올 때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택하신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은혜로 지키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마음과 말과 삶, 우리의 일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16절, 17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아시고 또 우리의 모든 말을 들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고 계심을 여러분 아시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위로와 격려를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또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늘 듣고 보시면서 우리를 그분에게 합당한 그 성도의 말과 성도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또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가 우리의 삶을 덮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미혹하고 또 어렵고 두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올 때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을 덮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삶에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사랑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신실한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이 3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신실하시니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고 악한 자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미쁘다, 신실하다, 이것은 믿음직하고 진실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직하고 진실한 분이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언제나 변하지 않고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되십니다. 나는 약하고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고 하나님은 완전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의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한 자들로부터 승리하도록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렸을 적에 나보다 덩치가 더 크고 또 나보다 더 힘이 센 그런 친구와 여러분 맞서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아주 어렸을 적에 동네에서 믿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딱지왕이었습니다. 딱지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딱지치기를 하면 이제 제가 딱지를 다 긁어 모았는데요. 하루는 저보다 더 덩치가 크고 힘이 센 친구와 딱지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서로 이제 그 친구도 딱지를 잘 친다고 해서 서로 이제 큰 봉다리에 큰 비닐봉지에 딱지를 한가득 들고 딱지치기를 하였는데요. 제가 그 친구의 딱지를 다 땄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이제 화가 나가지고 저에게 트집을 잡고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쫄았지요. 예. 쫄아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어떻게 이야기할까 조마조마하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저에게 용기가 생기고 또 어느 순간 제가 그 친구와 맞설 힘이 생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laughs> 맞습니다. 저에게 트집 잡고 저에게 시비를 거는 저 친구 저 뒤쪽에서 신실하신 저희 아버지가 퇴근하면서 이렇게 오시는 것을 제가 봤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저의 약함과 저의 부족함이 아니라 신실한 우리 아빠의 강함과 또 우리 아빠의 완전함으로 제가 딴 딱지를 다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저의 힘으로 저의 능으로 승리한 것입니까? 아니지요. 사실 저희 아버지와 함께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어려움에 처하게 하는 상황들이 올 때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상황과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행하실 것을, 일하실 것을 항상 믿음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한 가지 더 바라는 것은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신실한 모습으로 주 앞에 오늘 하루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그 레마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지난 월요일 화요일 있었던 우리 성결교회 목회자를 위한 기독교 변증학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쳐졌는데 우리 한 번 더 있게 됩니다. 9월 9일에서 10일 한 번 더 있게 되는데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알고 또 특별히 우리 귀한 성결교회 목사님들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독교 변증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해달라고 기독교 변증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다음 주 월화 9월 2일 4일에 진행되어지는 우리 서울신학대학원 동문대회 및 목회자 세미나를 위해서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목사님들이 다시 힘을 얻고 또 새로운 축복의 통로, 부흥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또 목회자 세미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앞장서서 이끌어 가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과 가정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모든 사역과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또 은혜 주시는 우리 또 전도부 사역과 또 새가족 사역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더욱더 구원의 방주 가운데 참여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이 민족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또 마지막 때 쓰임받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또 우리가 함께 동역하는 열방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서문교회 주신 우리 모든 목회자들 주님 함께 하셔서 주님 그 귀한 사역 가운데 주님 우리 귀한 우리 목회자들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다 같이 믿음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주님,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 앞에 우리가 굳게 서서 기도할 수 있는 이유를 주님 앞에 굳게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게 하신 이유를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도 신실하기 원합니다. 어떤 상황 환경에서 주님 앞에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귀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서문교회를 축복하셔서 아버지 서문교회를 통하여서 특별히 우리 박민호 목사님을 통하여서 기독교 변증학교가 주님 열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 귀한 시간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또 한 번의 기독교 변증학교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많은 목사님들 주의 진리로 깨어있게 하시고 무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 또한 기도합니다. 다음 주 월화수에 있을 우리 서울신학대학원 동문대회 및 목회자 세미나를 축복하여 주시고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함께 참여하는 모든 목사님들이 새롭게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회복하고 또 부흥의 불씨를 붙이고 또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참여하는 모든 목사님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목사님들을 섬기기 위하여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서문교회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그 귀한 섬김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시간 시간마다 자리자리마다 꽃피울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섬기는 우리 성도들의 삶의 상황 환경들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막힌 것도 있다면 뚫어주시고 주님 묶인 것도 있다면 풀어주시고 주님 아버지 건강의 복을 허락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섬김이 축복이 되게 하시고 섬김 가운데 아버지 귀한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마지막 때 쓰임받은 나라 민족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이 있는 나라 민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하게 우리가 동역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귀한 선교사역들 통하여서 세계 열방에 복음의 빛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일들에 우리 섬겨 주신 우리 모든 목회자들 선교사님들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 축복하여 주셔서 사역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들이 귀한 우리 사역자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하는 그 기도 위에 주님 우리가 더욱더 굳건하게 설 수 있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간 기도할 때에 주님 더 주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